누가 어디? 야! 야, 너희들! 우와! 안녕!
너희들 어디에서 자라왔는지 당장 얘기해줘.
안녕. 우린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환하게 밝힐 라이징 스타고에서 전학 온. 아, 이게 다 엄마 때문이잖아. 어, 어. 나 대학 못 가면 엄마가 책임질 거야?
어, 저게 더 자연스러워.
어, 저게 더 자연스러워. 어, 애가 생각났어.
야, 저게 진짜 같아. 야.
갑자기.
스카이캐슬 싸가지 예세에서 어야, 뭐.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다 설레잖아. 하루의 귀염뽀짝 단으로 거듭난 김혜윤.
스카이캐슬의 착한 우주가 이 안에 있고.
오, 오, 에스에프나인.
에스에프나인 카리스마 찬이도 있다.
야!
여기 변화무쌍한 연기돌 찬이야.
어.
나는 어쩌다 발견한 하루로 혜윤이랑 같이 드라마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찬이랑 같이 에스에프나인 활동으로 가요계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만찢남 로운이야.
나는 란제리 소녀시대로 시작해 최고의 한방을 칠 준비 중인 이르리 이르리라 우주소녀 보나야.
예, 보나 안녕.
호동아, 어? 장민아, 어? 수근아, 장훈아.
어, 왜? 경훈이.
무슨 학... <laughs> 무슨 학생이 결혼을 해?
어?
왜 나만 두고 다 결혼만 해?
어? 명대사야.
온 국민이 사랑한 동백꽃 피운 필고 김강훈이라고 해.
아!
나 아형 짱짱 팬이니까 오늘 하루 잘 부탁해.
결혼한 사람 나랑 호동이밖에 없어.
어.
무슨 학생이 결혼을 했다고 장훈아, 창민아.
아니, 했었잖아.
그게 너희들까지 소문이 났냐? 그 밑에까지?
애들도 다 아는 거였어?
애들까지 몰랐는데.
와, 강훈이 완전 진짜 귀여움 진짜 완전히 대단한데.
호동아, 시후 잘 지내?
잠깐만.
시후랑 어떻게 돼?
잠깐 뭐야? 아니,
시후가 이천구 년생.
몇 년생이지?
나 이천구 년생.
어!
시후랑, 시후랑 강훈이랑 친구인데 강훈이랑 호동이 형이랑도 친구야. 호동아, 뭐 친하게 지내자. 편하게 해봐.
호동아, 친하게 지내자.
귀여워.
어, 호동이 형이 어.
어, 호동아, 반가워.
어, 반가워. 이번 드라마 너무 재밌게 잘 봤어.
아.
호동이 형이 제일 무서워하는 여자 연예인.
어.
드라마 스카이캐슬 때 너무 무서워.
어, 저 정도면, 저 정도 연기는 나는 진짜 다 봤거든.
뭐가 진짜야, 혜윤이는 성격이?
나는 단호랑 좀 더 비슷해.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 약간 여기 볼 밑에 살을 좀 꼬집고 싶어요.
어?
이렇게 쫙 해가지고.
저기 볼살, 볼살.
귀엽지?
너무 귀여워.
볼 꼬집꼬집 해봐, 그럼.
한번 해봐.
어, 진짜로?
볼 어떻게 해?
로운아, 쉬는 시간에 대기실 잠깐 와야 돼.
그럼 니네들이 나도 오늘 라이징 스타고에서 온 거잖아. 오늘 그럼 첫 정모야 아니면 그 전에도 만난 적이 있어?
아, 나는 로운이랑 찬이는 드라마를 같이 해서 본 적이 있는데 어, 이렇게 둘은 처음 봐.
어.
근데 나는 어하루도 그렇고 스카이캐슬도 그렇고 동백꽃도 그렇고 너무 애청자여서 오늘 나온다고 해서 너무 좋았어.
그치.
팬심.
드라마 하면은 상민이를 뺄 수 없지.
그치, 그치.
상민이는 드라마 다 봤어?
다 봤지. 굉장히 사람을 괴롭게 만든 사람들이 나온 거야. 왜냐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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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하루는 아홉 시에 시작했고 동백꽃은 열 시에 시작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발을 뗄 수가 없었던 거지, 그날은. 같은, 같은 시기에 했어. 근데 혜윤이는 찬이하고는 스카이캐슬 할 때
그러니까 좋아했잖아.
음. 로운이하고는 어하루 할 때 커플이었잖아.
아, 그렇다면
넌 누가 더 좋아?
이런 거 궁금할 나이야.
근데 이제 드라마가 끝이 났잖아. <laughs> 그러니까 뭐.
아니, 아니, 그럼 드라마 할 때는 이제 찬이를 좋아했다가 또 이 드라마 찍을 때 로운이를 좋아했다가 아, 매번 바뀌는 거야?
응, 응. 그치?
근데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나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왜?
혜윤이랑 나랑 같이 붙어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찬이한테 같은 시간에 문자를 했었어. 밥 먹었냐고.
어.
근데 나한테는 답장이 안 오고 혜윤이한테 답장이 오더라고.
아.
이런 거를 보니까 같은 팀 형도 이렇게 안 챙기는 거야.
자, 타임.
아, 왜냐면 로운이 형은 맨날 붙어있고 같이 사니까 이제 이따 오면은 말하면 되는데 혜윤 누나는 이제 많이 못 보니까 먼저 답장을 해드린 거지.
찬이보다 누나야, 혜윤이가?
자, 아니 찬이가 지금 몇 살이지? 몇 년생이야?
이천 년생.
삼으로 시작해?
이천 년생.
앞자리가 삼이야. 내가 첫 번째.
너 나이 좀 들어 보인다 근데 찬이.
근데 매력이 장난 아니야.
네, 미안해. 나는 저기 너 고등학교 때 사회까지밖에 못 봐가지고.
스카이캐슬을.
사회까지밖에 못 봤어.
어.
그러면은 로운이가 연상인가?
아니, 나랑 동갑.
동갑이고.
동갑이고 연하고?
동생.
동생이고.
아, 나도 서운한 게 있는데 둘이서 같이 드라마를 하잖아.
어.
근데 그 시작 전에 나한테 말도 안 해주고 난 기사로 알았어. 둘이 같이 하는 거를.
서운했겠다.
어. 아무도 말을 안 해주더라고.
어?
왜 그랬어?
아니 밥 먹었냐고 물어보는 답장도 없는데 그거를 하면 답장이 없을까 봐.
어, 약간 이거 옛날 드라마 그런 느낌이다. 딱 그 별은 내 가슴에 그 안재욱 형이랑 차인표 형이 한 여자를 두고.
소문, 소문인데 한번 한번 심하게 한번 다퉜대.
아, 에스에프 나인.
그래서 뭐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최근에 급하게 화해한 것 같아.
에스에프식으로 싸웠구나.
오늘 화해하러 나왔어.
오늘 화해.
얘기를 들어보니까 강훈이 너 진짜 진짜 리얼로 아는형님 너무 좋아한다면서.
어, 나 진짜 맨날 봐 거의.
어, 매주 한 번도 안 빼고 다 봐?
한 번은 빼지.
솔직히 아니 누가 제일 보고 싶었는데?
어, 나 희철이 보고 싶었어.
오.
제가 아이들한테 안녕 안녕.
아니 잠깐만, 야.
왜 희철이야?
왜냐면
어 진짜 왜 나야?
어.
너무 웃겨서 어. 그때 어떻게 드립을 저렇게 치지라는 생각을 엄청 했어.
아니 김강훈 너 웃긴다. 너 아는형님 중에 영철이 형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너 형 하는 라디오에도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 근데 좋아한다고는 안 했는데.
어?
네. 아니, 아는 형님을 좋아하지.
아, 영철이. 아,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아는형님의 영철이 형을 좋아한다해서 나왔던 게 아니었어?
그 아는 형님에서 말수도 적고 근데 그 거기 그 철파엠에서는 되게 말을 잘하더라고.
그지, 날라다니지.
그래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그리고 한 명 한 명씩 아는 볼 때마다 무슨 생각했는지 이야기해줘. 경훈이는 볼 때마다 어때?
뭔가 쭉 웃기진 않은데 그냥 중간에 한 번씩 웃겨.
어.
언제 저렇게 똥 얘기할 때?
호동이 아저씨는?
어... 막 계속 귀여운 척을 하잖아.
어?
그래서 왜 저러지? 이러면서.
왜 저정 많은 초등학생들은.
왜 저러지?
그랬는데, 그랬는데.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아 그러는구나.
그럴 수도 있다.
적응이 됐구나 이제.
주입식 교육이야, 주입식.
이제 익숙하지?
고마워.
뒤에 우리 강훈이랑 키 똑같은 수근이 형은?
그 희철이 형이랑 그 수근이 형이 가장 웃겨. 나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수근이 형이 진짜 웃긴 것 같아.
이 생각이 맞을 거야.
그래, 네 생각.
<laughs> 대체적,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네 생각이 맞아. 맞다. 상민이 형은?
상민이, 상민이 때문에 아. 성금 모았다며 학교에서.
뭔가...
아, 아, 이런 걸 좋아하는 거지 너.
뭔가 뭔가 되게 외로워 보여. 뒤에 혼자 있는데.
학교 선생님 중에 좋으신 선생님 상민이 소개 좀 시켜줘, 강훈이가.
<laughs> 우리반 선생님?
어?
어, 담임 선생님 상민이나 장훈이 소개시켜주면 안 돼?
남자, 남자야.
보나는 이 중에서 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 한 우리 이 년 거의 삼 년 만인데.
나는 수근이를 오늘 믿고 왔어.
아 진짜?
오늘 잘 챙겨줄 거라고 믿고
믿어도 돼, 그럼. 어.
그럼 호동이는 보고 싶었던 사람이 없는 거야? 무추?
어? 나, 나 호동이 제가 제일 보고 싶었어.
왜, 찬이?
왜?
아니, 왜냐면
알아? 또?
우리는 서로 그, 저, 그, 그, 원래 그 찬이의 별명이 찬이라 쓰고 호동찬이라고 읽어.
어? 호동? 형이 너 호동이한테 발로 찼어?
호동찬이야.
스무 살을 차는 건 너무했지.
어, 호동찬 얘기해줘.
호동찬이 뭐야?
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스타킹에 처음 나갔었는데.
어.
스타킹 피해자인가 그럼?
아니 패널로 나온 게 아니고 출연자로 나왔기 때문에.
아 진짜?
패널로 나갔으면 아마 지금 안 나왔을 거야.
그때 출연자였기 때문에.
아, 그때 무슨 신동으로 나갔어?
내가 그때 꼬마 신기, 그 동방신기 선배님들 닮은 꼴로.
얼마나 잘 추는지 인기가 장난 아니었지?
애기 때.
내가 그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 학교 교실 문 앞에 수업을 방해되니까 보러 오지 말라고 이렇게 종이가 붙어 있었어.
아, 찬이를 보러 오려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 있었지.
와. 이 학년 때, 야, 그 이 학년 때, 야, 대박이다.
그럼 완전 호동이 형 동생 찬이라는 거잖아.
그리고 호동 찬인데 그때 찬이를 처음 만났을 때 필구보다도 더 어릴 때야.
호동찬이라는 게.
음. 그치.
아니 근데 문자를 답장하면은 호동이가 진짜 엄청 귀여운 이모티콘을 쓰더라고.
음. 그것만 써. 그지? 우리가 아. 형, 형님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러면 이 웃음이랑 물결 이렇게.
어,
그지? 그거 그거 했어. 그지? 그것만 보낼 줄 알아.
그거 고정이야, 고정.
그런 거였구나.
야, 그럼 찬이는 이 학년 때 교실에 보러 오지 말라고 붙일 정도 다른 친구들도 다 지금 인기 장난 아닐 거 아니야?
학창 시절에.
로운이 학교 때 어땠어?
사실 남중남고였어가지고 그 남자애들한테 인기가 좀 많았어.
어.
축구도 좋아하고 운동 좋아해서 제가 인기가 많았는데 여자애들한테는
아. 어.
아, 남중남고였어?
음. 소문 나면은 교문 앞으로 막 여학생들 오고 그러지 않아?
맞아.
그래서 이제 옆에 학교가 이제 그 남녀 공학이었는데 빼빼로데이 날 이제 후배들이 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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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주고 도망갔던 적은 있어.
여학생이. 여학생이.
아.
너도 잘생긴 거 아니까 옆에 거 가는 거 아니야.
호동이 형 지금 상상하고 있어. 와, 어떤 기분이지. 형도 그런 적은 있지 않아? 뒤에서 저기요, 저기요. 어찌됐든 비슷하네. 도망간 거.
혜윤이도 인기 많았지, 학창 시절에.
혜윤이야.
어, 나도 근데 여중 여고여서.
가까운 남학교가 없었겠지.
그러니까.
아니 바로 뒤에 있긴 한데.
아, 있긴 있었어?
<laughs> 남중 남고가 있긴 한데.
장훈 형이 보통 전학생 편을 잘 안 드는데 스카이캐슬을 사실 맨날 봤거든.
아.
그래서 완전 광팬이라서.
보나는 장난 아니니.
보나도 뭐, 보나 워낙 인기 많았지 뭐.
학교 끝나고 매일 타는 버스에서 누가 이렇게 던지고 도망가는 거야, 편지를.
음.
어.
그래서 열었더니 자기 신상 정보를 이렇게 나는 어느 학교에 누구고 뭐 하는 사람이고 핸드폰 번호랑 막 이렇게 해서 한 적은 있었어.
다른 학생 건데 네가 주신 거 아니야?
이런 거지, 이런 거. 뒤에서 자, 봐. 희철이한테 보내려고.
어.
근데 잘못 보낸 거.
그래서 여기서
어이, 제가 무슨 에휴. 아, 귀찮아. 어떡하지?
걔가 뭐 야구선수 아닌 이상.
장훈이는 지금 학교에서 인기 뭐 최고지?
아니?
안 그래?
어, 왜 그러지?
왜?
내가 여자친구가 있잖아.
여자친구
공개했잖아.
하고 있어.
아, 공개.
근데 철파의 만날 떴어.
그래, 라디오 나온다 그때 터져가지고. 근데 여자친구가 아이린 닮았다고 맞지? 화제됐잖아.
여자친구 같은 반이야?
응.
아, 진짜?
반장.
반장이야?
아, 그러면 강훈이 되게 많이 챙겨주겠네요.
아역 녹화 간다니까 여자친구가 뭐라고 문자 보냈어?
얘기 안 했어.
얘기 안 하고 몰래 왔어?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어.
그게 그게 멋이지.
근데 강훈아, 내가 보니까 그게 잘했어. 그리고 방송 나왔는데 여자친구가 보면 그게 또 임팩트 있지.
그럼.
영상 편지. 어? 그러면 여자친구가 방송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 아니야? 와, 완전히.
해요?
어.
어, 민서야. 고마워. 고마워.
너 왜 자꾸 엎드려?
너네는 뭐하고 놀아? 어떻게 놀아?
우리 만화방 가기로 했어.
아, 그리고 과자 먹고 이렇게.
가서 라면, 먹고 그지?
라면.
강훈이 그러면 친구들하고 만화방 가면 강훈이가 쏘는 거야?
거의.
거의? 오.
강훈이가 쏴줘야지 그럼. 어.
왜냐하면 친구들보다는 강훈이가 어, 돈을 훨씬 많을 테니까.
아, 근데 애기한테도 뭐든지 다 이걸로.
아니, 다른 애들은 경제활동이 안 되는데 강훈이는 경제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뭐든지 다 이걸로 들어가. 형 쉬는 시간에 보통 아유 강훈아 그래 고마워 아유 귀여워 아. 이랬는데 장훈이 형은 강훈아 너 돈 모아둬. 너 무조건 저축해놔라. 그래야 너 나중에 건물이라도 하나 사서.
아, 이거 궁금한 거 있어.
어.
진짜 이조 있어? 있어?
그럼.
강훈이가 나에 대해서 안 좋은 것만 다 알고 있구나.
어, 그래서 사람들 많이 돕는다고도 뉴스 많이 나잖아.
이조가 어떻게 있어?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나중에.
우와.
또 장훈이
만화방 하나 사줄게 만화방.
강훈이 강훈아.
시원하다.
어, 진짜 좋아한다.
인수해야죠. 아니
여자친구가 강훈이 어디가 좋대?
부끄러워한다.
잘생기고.
잘생겼지. 잘생겼지.
착하대.
어, 착하지.
야, 강훈이도 고백했는데 너네도 할 얘기 있으면 다 해봐.
그래 찬이랑 로운이도 뭐 고백할 거 없어?
그래. 어.
어?
어?
자, 어 뭐야 로운이 있는데? 야, 찬이가 찬이가 넘겼어.
먼저 해.
나는 전혀 없지.
나는 전혀 없으면.
열심히 하고.
찬이는 있어?
찬이, 찬이는 뭐 있어?
나도 전혀 없죠.
나는
아 지금은 없어?
지금 아니
말리게. 얘네들, 얘네들 말리겠는데.
아니, 로운이가 로운이가 엄청 얘가 착해.
상대방 서운해할 수 있다.
아니 그 활동 그냥 열심히 하고 일단은 일이 먼저라고 난 생각을 해.
조금 내가 예민하게 지금 혜훈이 표정을 봤는데 음. 혜훈이 표정이 혜훈이도 그냥 어? 그럼 아직까지 로운이가 아직 내 마음속에 기억 속에 아, 아직 안 빠져나갔는데 막 다른 여자친구 얘기하면은 좀 속상하고 좀 전에 그랬지.
어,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하루로 보니까
어.
음.
이제 이 로운이라는 사람이 아니라 하루로 보니까 나는
그럼.
아, 그럼 그게 별개가 돼?
아니 왜냐면 하루랑 로운이가 조금 달라. 로운이는 뭔가 되게 짓궂고 장난 되게 많이 치고 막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데
어, 자, 알았어 거기까지. 끝! 끝!
아유 뭐.
동료 없이 짜증난다는 거는 야.
그거 나는 동료로 짜증난다는 표현은 호동 형이 영철이 형 보고 쓸 때 밖에는 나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
친하니까, 그만큼 친하다라는
우리 둘 사이 관계인데. 그지?
친하니까.
아니 친하니까 그만큼 친하니까. 근데 이제 하루는 되게 이렇게 아이가 순하고 이렇게, 이렇게 댕댕이 같으니까 다른 것 같아.
로운아, 내 궁금한 게 너 키가 몇이냐?
키가 그 사실 구십 점 오.
아이돌 중에 제일 큰 거 아니야, 로운이?
사실은 그 다른 분들이 아마 다 속이실 거야. 팔십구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구십이 넘으시는 거야.
아, 진짜.
야, 너 혜윤이가 말한 짜증난다가 뭔지 알겠다. 야, 완전 짜증난다.
아, 진짜로. 근데 이게 약간 구십이랑 팔십구랑 어감이랑 좀 들리는 게 좀 틀리니까.
아,
내가 본 아이돌 중에 제일 큰 거 같아, 로운이.
진짜로.
어, 제일 크네. 야, 너 그러면 학교 다닐 때 운동했어? 농구 같은 거 했어?
아, 사실 나는 그 중학교를 이제 농구의 메카 휘문중
어.
어.
아, 휘문중 출신이야?
에 나왔어. 네.
어. 아, 야! 좋은, 좋은 학교 나왔네.
소문이 어때? 그, 저.
휘문 중에서는.
옛날 그 친구들, 선배들 사이에서 서장훈은.
근데 사실 농구부 친구들이랑 엄청 친했었는데 농구부는 아니고 뭐 전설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 실력적으로 이제 닮고 싶은 그런 존재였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 가서 그럼 선배님 반갑습니다 하고 학, 학교 후배로 가서 딱 인사 한번 해.
뭘 인사를.
뭘?
야, 휘문은 다 키가 커.
야, 강훈이 좋아한다.
어, 야, 로운아, 애기 같아.
살면서 처음으로 누구 올려다.
강훈이도 일로 와.
강훈이도 일로 와봐.
안아달라고 그래, 강훈아.
일로 와봐.
왜 이렇게 키 커요?
그렇게 됐어.
어, 어, 무서울 것 같아. 어, 잠깐만.
너 왜 이렇게 무거워?
어? 어, 장훈이 형, 장훈이 형 애기 같다. 장훈이 형 애기.
얘가 근데.
어.
장난 아니야, 강훈아?
어. 아우,
강훈아.
강훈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아줘, 안아줘. 앉아가니까 안아줘.
네가 나 안아달라고.
강훈아, 아버지가 몇 살이야?
이제 마흔 살.
아버지 우리 나보다 어려.
나랑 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
그럼 강훈이가 생각하기에 엄마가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아빠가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엄마.
엄마가.
자, 나 연기학원 한 번도 안 다녀봐서.
아, 진짜?
진짜?
엄마한테 배웠어.
엄마가.
어머니가 어떻게 가르쳐주지?
어, 그.
엄마가 시청자 입장으로서 본다고.
아, 어머니가?
처음에는 엄마 손에 이끌려서 갔는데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
아니 근데 난 보나야. 보나는 연기를 따로 배웠어? 넌 연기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
나도 거의 안 배운 상태에서
연기학원을 다녀본 적이 없어?
여기 연기 평 엄청 좋았잖아.
어.
그 사투리.
그 드라마였는데 일단 대구 사투리를 쓸 줄 아는 배우가 없었고 내가 스물세 살 때 오디션을 봤는데 열여덟 살 역할이었어.
오.
그래서 교복을 입고 갔는데 감독님이 보자마자 왜 교복을 입고 왔냐 물어보시는 거야.
응.
그래서 아, 몰라요. 저도 회사에서 입고 가라서 입고 왔어요 했는데 그 모습이 되게 어, 당당한 그 느낌이 그 주인공 역할, 정의의 역할이랑 딱 맞아 보였었대.
당돌한 그런 느낌. 형 사투리 장난 아니야.
원래 원래 고향이 대구야?
왜, 왜
어, 원래 대구야.
딱 맞아 떨어졌네요.
근데 지금 연기할 때도 대구 사투리 자연스럽게 쓴 거구나. 서울 사람들이 그 사투리를 배워서 하면 자꾸 좀 이상한 게 있어. 보통 뭐 내가 너가 키운다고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나? 너가 엄마 마음을 너무 몰라. 이- 보통 엄마들 이렇게 연기하잖아, 진짜. 근데 서울 사람들 연기하면 내가 너희들을 키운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나? 너희들은 내 마음을 와 그래 모르나? 아, 누가 경상도하고 저렇게 말을 해.
아, 진짜로? 강훈아, 그 하늘의 삼촌 고향이 충청도 아니시지?
아마 충청도로 알고 있어 나.
아, 그러면 대단하다.
아니, 그,
아니, 그 동백꽃에서 진짜 백이로.
아니 우리 동네에 살았었대.
청주에.
그러면 그러면 잠깐 산 거야.
사투리를 진짜 거기 현지인처럼 하더라고. 막
너무 잘했어.
어디야?
엄마, 이 며느리 보고 싶으면은 이 간판부터 바꿔. 어? 아, 누가 백도하고 시험하고 싶어요.
강훈이는 사투, 사투리 없, 안 써?
잘해가지고.
어.
청주는 없나?
근데 청주는 거의 안 써. 사람들이 아예.
거의 안 써. 나 아저씨 농구 맨 처음에 프로 선수 처음 돼가지고 청주에 한 이 년 있었어.
오.
아까 강훈이 얘기한 대로 거기는 사투리가 거의 없는 거야.
줘.
그죠? 그거는 충남이.
던져.
아 패스를 해요. 아 허재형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나한테 패스를 해요. 이러고 내가 슛 넣을게요. 이러면서.
키도 큰데 뭐예요? 리바운드 안 하고.
아 영자 누나!
뭐 할 거예요? 덩크슛 한번 해봐요. 무릎 연골이 다 나간겨.
니들 이거를 종잡을 수가 없어. 니네가 뭘 하는지 이해를 못해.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우리 같은 팀에 있는 애가 청주애야 뭐야? 무슨 얘기라는 거야? 우리 팀 종로 애들은 거기랑 아무 관계가 없어. 걔들 다 서울 아이들이야.
왜 빡빡해?
아니 나를 뭐 받으려는데 어떻게 받을 수가 없잖아.
받을 수 없지.
아, 나 진짜.
그러면은 보나는 뭐 사투리 잘 써서.